온타리오주 toronto 대학 공대 한인 학생회가 학부모와 고등학생을 위한 입시 세미나와 수학경시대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주 토요일 오전 11시부터 오후 4시까지 진행되는 행사에선 toronto대 엔지니어링에 대한 소개와 입시 정보 이외에도 학부모들의 궁금증을 풀어주는 개별 상담이 진행됩니다. 상담이 진행되는 동안 수학 경시대회가 치러지는데 참가 학생들은 고등학교 수준을 넘어 대학 1학년에서나 접해보는 응용 문제들을 풀게 됩니다. 수학 경시대회 참가비는 $20이며 성적 우수자 3명에게는 상금이 주어질 예정입니다. 이후 무료 점심이 제공되고 이어 자신의 적성에 맞는 전공 선택에 앞서 알아야 할 각 과별 알찬 정보들이 소개됩니다. 한편 toronto 공대 재학생은 1,500여 명이며 이중 한인 학생은 100여 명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